어둠에도 물들어라!
어둠에 물들어라. 나와 함께 가자.
나와라. 푸른 눈이야! 자, 일단 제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옛날에 했던 저의 덱. 내 덱을 한번. 아, 진짜! 그만! 저는 주다이와 이제 카이바를 메인으로 했죠. 다른 애들 다 인정하지 않아, 내가. 카이바 덱. 캬! 요즘도 이렇게 해도 되나? 그대로 써도 되죠, 여러분. 딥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그 다음에 늪지의 마신왕, 태고의 백석하고 하얀 용용, 푸른 눈 디멘션 이거 말하는 건가? 와, 일반 소환할 때 릴리스 없어지고 이거 같은데 뭔가? 저 스킬 어떻게 얻어요? 우편함? 운영자야! 운영자는 방송 보고 있나봐! 자, 배웠지? 이제 푸른 눈 디멘션 세트, 그리고 여기에 백룡 3개 종류별로 하나씩 하자. 그래야 카운팅하기 좋으니까. 아, 백룡 2장? 한 장밖에 없는데? 그냥 해 일단. 디바이즈 화이트 드래곤 이거고, 이거 나 가루 많아. 제작 못하나요? 젠장. 가져와! 떴다! 렉 걸렸다!
듀링 가챠 연출 존나 있어보이게 나오는데 까면 뭐 없는 거 개빡침.
그렇지! 이거거든. 드자가 어디 있는데? <laughs> 드자가 어디 있는데? 40레벨에 있다고?
왕의 영혼을 부활시키겠어.
와! 야, 이거 강제 레벨업 옛날에 시킬 수 있지 않았나? 여기 있네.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에 하나 있고. 이거! 불황자! 이거 준내게 돌았었지. 와! 이거 제가 해와야겠네요. 아니, 해올게요, 이거. 그럼 듀얼 한 판만 해보자. 그냥 내 덱으로, 기존 덱으로. 똥deck이긴 하지만 옛날에 그 감성을 한번 살려볼게요.
10시 30분이 넘어갔다. 현재와의 따르코프는.
나이스!
자, 간다!
재미있군.
재밌군.
주제넘게 나한테 도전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
자, 간다!
듀얼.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다! 카드를 엎어놓겠어.
어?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다.
들어!
드로우.
캬, 좋구만. 나는 파란 눈의 현사를 일반 소환!
몬스터를 소환.
파란 눈의 현사 효과 발동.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파란 눈의 현사 이외에 비속성 레벨 튜너 한 장을 손패 놓지.
몬스터 효과.
내가 가져올 카드 태고의 백석 가져와!
근데 태고의 백석을 낼 수 없군. 나중에 내야겠다. 세또!
카드를 덮어두겠다.
세또!
카드를 덮어두겠다.
여기까지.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다음 턴에 제대로 한다. 이번 턴 할 게 없어.
자, 나와라. 해피 댄서!
자식 해피 댄서? 잠깐!
어림없어.
썬더브레이크 효과 발동!
리버스 카드 오픈.
패를 한 장 버리고 그 카드를 파괴한다! 내가 파괴할 카드는 해피 썬더! 백석 버리지. 맞다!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다.
내 차례다. 바로! 태고의 백석 일반 소환하면 돼. 태고의 백석 효과 아, 이거 죽어야 되는데? 수비.
간다!
오랜만이라 기다려.
내 차례다.
네 녀석 차례다.
아, 때릴걸. 맞다.
부탁해.
아니야, 때리면 근데 효과 발동할 수도 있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조심해야 돼.
몬스터 효과 발동!
뭐야. 응! 여기서 카드 효과 발동! 여기서 나는 패를 한 장 버리고 그 카드를 제외한다!
리버스 카드
내가 제외할 카드 해피 오라클. 모르니까 제외해.
내 차례다.
들어라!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파란 눈의 제사를 패로 되돌리는 것으로 태고의 백석을 묘지로 보낸다. 그리고 푸른 눈의 백룡을 특수 소환!
하늘을 푸른 눈의 백룡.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아!
인정 사정없이
내가 산산조각 내주마! 푸른 눈의 백룡을 진화시켜버리겠어. 푸른 눈의 아백룡으로. 파란 눈의 현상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버리고
몬스터 효과 발동.
버리고 묘지로 보내. 그리고 나는 나와라! 하얀 영령!
하얀
하얀 영령의 효과 발동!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상대 필드 마법 하나를 삭제시킬 수 있지. 넌 가운데 카드가 좋을 거야, 시야. 컷! 군단의 벽 역시. 자, battle phase로 들어가 볼까?
자, 푸른 눈의 아백룡 녀석을 불태워버려라.
가라! 아백룡! 녀석을 불태워버려라!
멸망의 번
멸망의 버스트! 어?
이 순간을 기다렸어.
녀석 제법이구만!
엎어둔 카드를 아직 멀었어.
크악!
하얀 영령으로
이번 턴을 버텨.
이 정도쯤.
여기서 잠깐 턴 종료할 때 태고의 백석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묘지로 갔을 때 푸른 눈의 백룡을 특수 소환한다! 나와라! 두 번째 푸른 눈의 백룡!
끝없는 어둠 속이라 빛의 용. 차례를 마치겠다.
CE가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뒤집 차례를 넘.
풋! 내 차례다!
내 차례다. 요!
드로우! 젠장! 배틀!
힘의 차이로 기어서는
해봐!
니은 치읓 키읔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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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꼼 트리
생쥐처럼 도망다닐 순 없을걸.
버너비노 바스타스타렘!
크크크크. 하.
너.
시시.
버러지 같은 녀석. 시시해. 이런 녀석 너무 시시해. 자, 가자. 23장 조금 거슬리는데 내가 봤을 때 이 녀석 제사 없어도 돼. 차라리 영용 두 장을 쓰자고? 그래. 아백용이 하나밖에 없어요, 저. 그냥 해! 미션에 미친 게임.
지루한 시간 때우기에 자, 덱에서 카드를 뽑아라. 듀얼!
난 푸른 백룡을 일반 소환!
나타나라.
아백룡 내고 할걸. 상관없어. 스킬 발동하면 되니까. 보통 묘지를 뭐 버려야 되는 게 좋지? 보통 디보브? 오케이. 그리고 패. 캬! 이게 미쳤네. 이걸 버리고 죽사소 설치하는 거네.
내가 발동시킬
내가 발동하는 바로 죽은 자의 소생이다!
본자의 소생이다. 명계의 문을 부숴버리고
명계의 문을 부셔버리고 모두 앞에 대사가 내라! 나와라. 시사소세!
나와라. 특수 소환.
소환! 딥 오브 푸른 눈의 효과 발동! 이 카드가 특수 소환했을 때 덱에서 융합 카드를 한 장 패에 손에 넣는다.
몬스터 효과 발동.
샥! 자, 그것도 하나. 딥 오브의 푸른 눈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End phase 때 푸른 눈 한 장을 내 핸드에 들고 오지! 이 녀석 차례다.
네 녀석 차례다.
한번 해봐.
자, 내가 할 차례. 고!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마법 카드. 빙고 머신 go go!
이 녀석.
네 녀석이 선택한 카드 한 장을 나의 패에 추가한다.
<laughs> 뭔 빙겨오신 고고요. 키사마! 키사마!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다.
내 차례다! 따라! 이럴 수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laughs> 마법 카드 유고 핫소!
마법 카드 융합.
난 근본으로 간다. 이런 진공푸 같은 거 쓰지 않아. 내가 소환할 카드
간다.
간다. 푸른 눈의 삼중융합!
푸른 눈 궁극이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 개멋있다. 배틀!
받아라. 몬스터.
몬스터로 공격!
하지만 여기서 몬스터 효과
젠장! <laughs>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 순간 리버스 카드 함정 발동.
이 순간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디바이즈 냅두자. 오케이.
차례를 마치겠어. 차례.
제발. 더러! 아, 젠장할!
차례를 마친다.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고!
탱커 하나, 아니 땡컨 하나에 이럴 수가!
뒤집어 놓겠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더러워! 그렇지. 그래도 뽑았어.
어서 나와라.
파란 눈의 현사 효과 발동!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덱에서 파란 눈 현사 이외에 빛속성 레벨 몬스터 주녀 한 장을 손해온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내가 핸드에 들고 올 카드는 태고의 백삭! 일단 하나 갖고 와. 일단 넘겨.
차례를 마친다. 자, 네 녀석 차례.
내가 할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순간 리버스 카드 오픈.
어리석어!
함정 발동.
백봉이들 땀내 난다. <laughs>
이거야.
뭐야? 땡컨이었어 또 미친.
몬스터를 정벌 소환. 간다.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으아!
잠깐!
바보 녀석.
바보 녀석, 몬스터카드가 발동!
몬스터 효과
그래, 영용이 가자.
나와라.
하얀 영용! 하얀 영용 효과 다 발동!
하얀 영령의 효과 발동.
이 카드가 나왔을 때 카드 한 장을 제외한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뭐야?
지속 함정 발동.
상관없죠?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뭐야, 날아간 거. 클라인의 미궁?
차례다.
휴! 큰일 날 뻔. 드로우! 아씨! 일단 태고의 백성을 제외.
몬스터 효과 발동.
내가 다시 핸드에 들고 올 카드는 다시 들고 와. 일단 몬스터 효과 발동!
하얀 영령의 효과 발동.
이 카드 제물로 해서 내 패에 있는 블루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을 특수 소환!
그곳이 끝없는 어둠 속이다.
그 너는 어둠에도 물들어라! 나와라 푸른 눈이야!
나와 함께 가자. 눈이야.
일소가 됐었지. 맞다! 나 카이바였는데. 배틀!
힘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 해치워라. 푸른 눈의 백룡! 멸망의 니크 감히 차례를 마친다.
감히. 아, 나 카이바지. 맞다. 아, 자꾸 왜 이렇게 일반 소환을 안 하는 거야. 들어! 좋은 패구만. 일반 소환해.
나타나라! 몬스터를 소환!
안전하게 가자. 튜닝해. 원래 정령용 쓰고서 그 다음에 은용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옛날에. 그죠? 오케이. 땡컨 케어는 은용이긴 해.
나타나라! 싱크로 소환!
아, 근데 설마 3땡컨이겠어? 배틀.
배틀! 받아라! 공격!
그만해. 와, 이제는 잘 딴다. 어떤 게 발동되는지 알려주네. 컷. 그리고 여기서 공격하고서
몬스터 효과 발동!
특수한
자, 어서 나와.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 하지 말고 딴 데 했어야 했다고? 오케이.
나타나라! 특수 소환!
변신은 무조건 상대 턴에. 알았어. 그 디보브 푸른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다시 핸드 갖고 와.
잔재주 부리긴 난 카드의 힘으로 새로운 미래를
괜찮아. 상대 턴에 해도 되지만 이번 턴에도 상관없어.
<laughs> 이 굴욕은 결코.
뭐야, 항복했어? 저거 했을 때 아까 공격 안 했어야 됐고, 카오스 솔리드 드래곤 별로 좋지가 않아. 아백용이나 두 장 넣고 싶어. 이 미친 쓰레기 카드. 러시 하자고? 왔어. 러시가 어딨어? 아니, 써리쳐도 된다며.
나나미?
미미 아줌마, 나하고 러쉬 듀얼을 하면 러쉬 듀얼을 훨씬 더 좋아하게 될 거야.
아줌마였어.
러쉬 듀얼로 승부하자. 만약 내가 시작한다.
시작한다! 러쉬 듀얼!
러쉬 듀얼!
37세라고요?
자, 밤거리로 놀러나가자.
진짜.
자, 신나게 놀러나가자. 자, 신나게 놀러나가자. 난
초딩 듀얼.
시작한다.
이걸로 turn end야.
이 정도로 되겠어? 아씨, 아줌마 왜 이렇게 세? 아씨, 아백룡 받았다. 오늘 듀얼링크스 여기까지 할까요? 아이씨, 힘들었다 힘들었어 씨.